아, 안녕하십니까. 정봉자입니다. 아, 지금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 상당히 그 아, 러브콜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예. 예전까지만 해도 좀 문재인 정부 때까지만 해도 뭐 대통령이 갔는데 뭐 구내식당에서 밥을 먹게 하질 않나, 뭐 왔는지 마는지 뭐 쳐다보지도 않고 뭐 소 닭 보듯 하고 있고 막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게 항상 보면은 보수 정부가 돼야 이 중국 놈들은 뭔가 이게 좀, 어? 잘해주더라고요. 박근혜 대통령도 막 극진히 모셔가지고 뭐, 어? 그 막 저기 뭐야, 어? 뭔 군대도 사열하게 하고 막 그러더니, 그러니까 이게 미국하고 좀 붙어있다. 어? 그리고 한미동맹을 좀 강화시키려는 어떤 느낌이 들면 잘해주고, 그리고 중국한테 좀 이제 굽신거리고 뭔가 이제 중국하고 좀 미국하고 좀 뭐, 어? 좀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면 이게 다 뭐 소 닭 보듯 해요. 음, 소 닭 보듯 해. 그러니까 이 중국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는 이제 정해져야 되지 않겠어요? 이 정도 되면? 이게 뭐, 아니, 잘해주면, 어, 어? 다, 소 닭 보듯 하는 사람한테 굳이 잘해줘야 되겠냐. 그러니까 이게 중국은 잘해주면 안 돼. 역사상 우리가 잘해줬구나, 뭐 사대했을 때 걔네들이 우리를 우습게 봤지, 우리가 막 잘해줬, 어? 우리가 막 이렇게 좀 대항하고 이러면 걔네들은 오히려 잘해줘. 어. 잘해줘요, 오히려. 어? 중국들은 그런 놈들이 강한 놈들한테 약하단 말이야. 아니, 일본 애들 봐요. 뭐 중국 들어와서 난징에서 삼십만 죽이고 뭐 다 강간하고 뭐 다 살인하고 그랬다면서 우리나라 같았으면 지금까지 계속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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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하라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막상 들어가서 그 난장을 치고 아주 그냥 죽이네 살리네 그랬으면 우리 같으면 국교정상화가 뭐야. 어? 아예 상종도 안 했을 텐데. 근데 주, 중국 애들 어떻게 해? 아니, 일본이면 그냥 간쓸게 다 빼주는 것처럼 해. 뭐 욕만 하지. 말로만 욕만 하지 실제로는 한국을 대접하는 것보다 일본을 대접하는 게 훨씬 더 융숭해. 일본은 거의 뭐 주적, 주적의 개념으로 중국을 지금, 어? 적대시하고 있는데, 한국은 뭐 중국을 뭐 위하는 척하고 뭐 중국하고 같이 뭘 해보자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실제로 중국을 enemy로 여기고 있는 일본은 엄청 융숭이 대접하고, 한국은 그냥 문재인 정부라든지 이런 무슨 민주당 정부가 들었으면은 아주 그냥 무슨 뭐, 어? 엄청 이게 우리를 가볍게 여긴단 말이야. 그걸 보면서 참 윤석열 대통령을 참 사람들이 많이 욕하고 뭐 그런, 뭐 이 김건희 여사 때문에 그런 건 있지만 이 외교 부분이 정말 속이 시원합니다. 어, 속이 시원해. 정말 이렇게까지 한국을 좀 대접받게끔 만들어주는 거 정말 중요하다고 봐요. 뭐 우리가 미국한테 뭐 솔직히, 어, 우리보다 뭐 몇십 배, 영토로 따져도 몇십 배 크고, 어, 뭐 국력이나 또 이렇게 우리보다 넘사벽으로 큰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솔직히 좀 굽어들면 어때? 응? 우리보다 솔직히 막말로 삼성전자 다니면서 직원이 말이야. 어? 같은 내가 뭐 회장님 좀 오셨다 그래서 좀 구십 도로 좀 인사하고 오면 안 돼? 어? 아니 나보다 뭐 더 뒤채 높고 어쨌든 더 많이 알고, 어? 더 재산도 많고 그러면 나름대로 뭔가 더 열심히 했던 사람일 거니까 거기에 대한 예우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뭐 우리가 미국한테 좀 머리 좀 숙이고 뭐 이런 걸 왜 그렇게 힘들어해? 그리고 왜 중국한테는 그렇게 어? 할 소리도 못하면서 민주당 애들은 어? 일본한테는 그날리를 치면서도 왜 중국 애들은 찍소리도 안 하냐는 얘기지. 어? 지금도 중국은 우리를 우습게 여기는데 삼천 년 동안 오천 년 동안 우습게 여겼으면 됐지. 삼십육 년 동안 우습, 우습, 우습게 여겼다고 그래가지고 그 난리를 쳐요? 일본 애들이 우리, 우리나라 점령한 게 삼십육 년이면 오천 년 동안 우리는 핍박받은 게 중국 애들 아니야? 왜 중국은 그렇게 어? 우리가 어? 어떻게 보면 그, 그 뭐, 어? 뭐 할 소리도 잘 못하면서 그렇게 어? 저자세를 하고 있는 말이지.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그 중국이 그 한국을 비, 뭐 무비자, 어, 무비자 국가로 이제 대상 국가로 처음으로 선정했다 그러는데, 그렇게 뭐 중국하고 좋을 때 문재인이 뭐 이렇게 했을 때도 절대 무비자 안 해줬어요. 음, 안 해줬어. 박근혜 대통령 불러가지고 시진핑이가 그 뭐 초대해가지고 그렇게 해도 안 해줬어. 음. 어떨 때 해준다 무비자를? 이럴 때 해주는 거야. 이럴 때 윤 대통령이 이렇게 막 강짜로 나가고 러시아한테 막 큰 소리 치는 거 보니까 아이 새끼들 이거 나, 우리한테도 뭐 하겠다 이렇게 딱 보이는 거야 지금. 중국 애들은 윤 대통령이 러시아한테 찔찔 기고 막 아유 저, 죄송합니다 아유, 뭐 이런 이랬으면은 아이 새끼 약한 새끼들인데 아 뭐 어? 살상무기 보낼 수도 있다 그러고 뭐 어, 북한 애들 뭐 파병한 거 가지고도 막 절대 뭐 물러서지 않고 러시아 애들한테 따박따박 말대꾸하고 이런 거 보니까 어, 러시아한테 저 정도면 우리한테도 뭐 장난 아니겠는데? 어? 뭐 이런 생각을 하지, 하지 않겠어요? 어, 그런 생각이 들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중국 애들이 지금 옆에서 보니까 어? 미국하고도 완전히 그냥 아삼육이고 러시아한테 막 대들고 이런 거 보니까 아 그냥 우리도 괜히 괜히 쓸데없이 쟤들 자극해가지고 그냥 국제적인 망신당하지 말고 이럴 때 그냥 한국 애들한테 잘 보이자 이렇게 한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무비자 대상 국가를 만들겠어. 지금까지 몇, 어? 지금 머리털 나고 중국 애들 저기 정부 수립하고 이렇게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음, 한 번도 없어. 그러니까 중국이라는 놈들은 잘해주면 안 되는 민족이야. 잘해주면은 오히려 가는 말이 고, 박명수, 개그맨 박명수 했던 말 있잖아요. 어, 가는 말이 고우면 무시한다. <laughs> 예? 가는 말이 보면 무시한다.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다 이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중국 애들은 절대로 이게 잘해주면 안 되는 것을 요번에 정말 느낀 게 한 것이 무비자 대상 국가로 한국을 지정한 것이다. 그 이유는 러시아에서 하는 것, 그리고 미국하고 철통. 이걸 보면서 아, 이제 한국이 완전 한미일이 완전히 그냥 뭉쳐있고, 심지어 지금 어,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어, 그 일본 총리가 어, 한국하고 좀 잘 지내보려고 상당히 좀 노력하는 총리가 됐죠. 물론 이제 자국 내에서는 그 인기가 별로 없고, 또 본인이 좀 약간 좀 서걱거려가지고 이제 트럼프한테도 약간 좀 번지, 좀 목에 힘주는 그런 스타일이라 일본 국민들이 좀 걱정을 하더라고요. 어. 근데 그거는 뭐 걔네들 얘기고, 한국한테는 어쨌든 간에 좀 뭔가 좀 다가서려고 하는 그런 모습, 어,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다고 해요. 그래서 중국 입장에서는 좀 한미일이 뭔가 서로 뭉치는 분위기고, 더더군다나 트럼프가 저렇게 지금 자기들 죽이겠다고 저렇게 설치고 있는 상황에서 누구라도 옆에 뭐 좀 안전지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심지어는 지금 북한 애들도 지금 러시아한테 붙어가지고 자기들도 완전 생각하고 있는데 중국 애들은 지금 무슨 느낌이 드냐면 도처에 자기 편이 없는 거야. 필리핀도 자기네들 편 아니고, 어? 베트남도 그렇고 다 중, 미국하고 지금 제일 많이 잘 살고, 미, 베트남이 지금 제일 무역 흑자국이 미국이에요. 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자기들한테 틀어박은 것을 다 베트남, 뭐 필리핀, 뭐 이런 쪽으로 다 가고 있다는 것을 느껴지면서 지금 도처에 자기 편이 없는 거예요, 중국은. 음, 그런 상황에서 지금 어, 예전에 그래도 좀 잘해줄 때 무시했던 한국이 생각이 나는 거지. 어, 근데 그, 그래봐야 늦었어요. 음. 한국 국민들도 아는 거야. 이제 민주당 애들이 저렇게 잘해줘 봐야, 어? 중국에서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새끼들인데 요번에 윤, 윤석열 대통령께서 하시는 거 보니까 아, 이게 맞구나. 이걸 이제 완전히 깨달은 거야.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국민들도 아는 거지. 중국은 이제 잘해주면 안 된다. 아, 그래서 중국에 대한 이제 민족 감정이 이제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그 중국 애들이 뭐 무비자 등록 이것도 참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 짓이지. 야, 그게 뭐 사실 어? 그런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바보도 아니고, 어? 그리고 중국 가서 지금 좋을 게 뭐가 있어요? 중국 자체가 밥, 밥도 못, 못 벌어먹고 지금 뭐 돈 벌어먹을 게 없다는데 중국이 실업률이 지금 뭐 어? 청년 실업률이 뭐 비공식적으로 오십 퍼센트라는 얘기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중국 가서 뭐가 재밌는 게 있겠어요? 어? 부동산도 다 폭락해가지고 그런 상황이지. 증시도 지금 별로 안 좋지. 그래서 뭐 부양책 쓰네 뭐네 그러고 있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중국 가가지고 뭐 사업하겠다고 들어간 사람도 없고 지금 뭐 무비자 해줘봐야 뭐 들어가겠다고 뭐 하는 사람도 없어. 응. 그것도 워낙 지금 삼성전자니 뭐 있는 기업들, 이차전지 기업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무시하고, 어, 전기차 기업이든지 뭐 삼성전자, 갤럭시 이런 것들 그렇게 막 홀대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기업들이 다시 뭐 무비자 받아가지고 들어갈 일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자승자박이죠. 음, 자승자박입니다, 중국은. 그러니까 중국은 이게 나라나 뭐 그러니까 일반 개인이나 자꾸 찾아오는 사람이 많고 찾아오는 국가가 많아야지 부흥해지는 거예요. 어? 뭐 자국민들 생각하고 우리 가족만 생각해서 어, 남이 오지 마라 그래라. 뭐 옆에 지나가는 사람들 친구도 오지 마라 그래라. 그러면 당장은 내가 밥값 좀 아끼고 뭐 술값 좀 아끼는 것 같지만 결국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정보도 좀 듣고 그, 그 사람들이 뭐 왔다 갔다 하면서 훈기가 좀 나고 그러면서 뭔가 기회도 생기고 이러는 거지. 지금 중국 애들 하는 것처럼 뭐 어, 자국민만 보호하고 자국 산업만 어? 치켜 세워주고 자국 기업만 저렇게 어? 어? 저기 뭐야 보호하는 식으로 가면은 타국 기업들이 거길 들어가겠냔 말이야. 돈 쓰러 안 들어가고 투자로 안 들어가니까 당연히 당연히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미국, 중국 청년들 입장에서는 외국 기업이든 중국 기업인 게 뭐가 중요해? 월급 많이 주는 기업이 제일 중요한 거지. 근데 그 월급 많이 주는 기업들 다 쫓아내버리니까 일자리가 남아나겠냐고. 응?
그러니까 외국 기업들이 뭐 안에서 돈 벌어가는 게 배 아프다, 뭐, 어? 삼성전자가 배 아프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결국은 삼성전자 다 나가고, 미국 기업 나가고, 어? 일본 기업 나가고. 그러니까 결국은 중국 청년들이 취업할 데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런 부분들 때문에 결국은 지금 이런 어떤 총체적인 난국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청년 실업률은요, 정말 중요한 거야. 왜? 일단 사회 분위기가 암울해져. 청년, 청년 취업, 실업이 많아지면 뭐가 되냐면 일단 부동산 경기가 떨어져요. 왜? 누가 부동산, 돈 있어야 부동산을 사지. 응? 부동산이라는 것도 나이 든 사람들이 들고 있지만 청년들이 자꾸 뭐 집 보러 온다 그러고 뭐 이래야지 자꾸 집값도 오르고 뭐 이러는 거지. 청년들이 집 보러도 안 오고 다 전세 산다 그러고 월세 산다 그러고 이러면은 노인네들이 무슨 생각 드냐면, 야, 이 집 들고 있다가 큰일 나겠다. 자기들도 팔려고 그래. 그럼 이제 폭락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동산 경기하고 청년 실업은 상당히 연관관계가 깊습니다. 더더군다나 어, 청년 실업이 또, 또 영향을 주는 것이 뭐 내수시장. 예, 청년들이 뭘 잘 사 먹잖아. 일단은 뭐 어디 술도 사 먹고 저녁 밤새도록 놀기도 하고, 그 이런 좀 트렌드에 맞게 어, 새로운 어떤 뭐 상품이 생기면 또 그거 가지고 또 막 와글와글 사고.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스타트업이라는 것이 이런 게 생길 때도 청년들이 뭔가 사줘야지 이게 부흥을 하는 거지. 노인네들이 뭐 스타트업 같은 거 생겼다 해가지고 그걸 왁자지 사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노인네들은 일단 소비를 잘 안 해. 음, 소비를 잘 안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음. 소비를, 소비보다는 좀 어떻게 뭐 그냥 말로 해결하려고 그러지. 원래 나이 들수록 입은 닫고 지갑은 열으란 말이 왜 나오겠어? 나이 들수록 입은 열고 지갑은 닫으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나이 든 사람들이 지갑 열고 입, 지갑 열고 입 닫는 사람이 워낙 없으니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겠냐고. 그러니까 청년들 봐요. 얼마나 봐요. 일단 지갑부터 열잖아. 걔네들은 뭘 사고 싶어하는 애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청년 실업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분위기를 완전히 좌우 좌지우지하는 그런 어떤 아주 중요한 지표라는 거죠. 근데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중국이 지금 해왔던 어떤 그 배타적인 행보가 결국 많은 기업들이 나가게 만들었고, 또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자승자박으로 들어왔는데 이제서 와가지고 뭐 무비자니 뭐니 그런 거 해가지고 한국을 좀 뭐 이렇게 보호 위해주는 척 해봐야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만은, 우리가 알게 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 중국이라는 애들은 절대로 어, 호락호락하게 보여서는 안 되겠구나. 그러면 오히려 우리를 또 홀대하는구나. 이런 것을 이번에 알게 된 것이 중국의 무비자 등록 대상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한국 외교, 어, 한국이 앞으로 어떻게 외교를 펼쳐야 되느냐, 한미동맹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중, 한미일 삼각동맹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고 러시아나 중국 이런 나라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를 정확, 정확하게 이제 느끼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공산주의 국가나 독재 국가들은 강하게 대해야 돼. 강하게. 북한도 강하게 대해야 돼요. 민주당 애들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약하게 대응하고 하면은 애들이 등골만 빼먹어. 이 공산주의 국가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사기, 사기꾼 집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사기꾼 집단. 자기들을 기본적으로 이 정권 자체가 사기이기 때문에 누구를 저, 이, 옳게 보질 않아. 아무리 내가 좋게 얘기를 해줘도 아, 저 새끼 속으로 딴소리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마인드를 갖고 있는 국가가 바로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공산주의 국가한테 우리가 잘해준다 해도 그 사람들이 아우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 왜? 본인들의 정체성 자체가 사기꾼이야.
공산주의 정권 자체가 프롤레타리아 독재 자체가 사기, 사기 아니에요? 사기? 그러니까 본인들도 이미 사기를 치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뭐 누가 나한테 뭐 좋은 얘기 해주면 그걸 사기꾼으로 생각하지, 어, 그걸 저, 뭐 서, 선의로 생각하겠어요? 그러니까 공산주의 국가에서 보면은 더 뭐 예를 들면 어, 뭐가 순수할 것 같고 그러지만 그 천만의 말씀이에요. 공산주의 국가는 전체적인 국가 자체가 다 사기꾼이야. 음. 국가가 사기로 움직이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공산주의 국가한테는 강하게 해야, 아, 이게 이제 얘네들은 힘의 논리, 유물론이라는 게 왜 나왔겠어요? 정신문화 필요 없다 이거야. 우리는 그냥 물질. 그러니까 물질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이 공산주의 국가야. 오죽했으면 유물론이라는 얘기를 하겠어. 그리고 자본주의 국가는 유물론까지는 아니잖아. 어, 우리가 돈을 많이 버는 이유가 정신적인 건강을 챙기고, 어, 자아실현하려고 하고 이런 게 있지만 공산주의는 뭐냐면 그냥 유물론이야. 백 퍼센트 유물론. 물질 빼곤 필요 없다. 신이고 뭐고도 필요 없고 정신건강 필요 없고 의리 뭐 이런 거 우정 필요 없고 사랑 필요 없어. 다 무조건 물질이야. 아, 이렇게 한심한 사상을 갖고 있는 게 공산주의인데 거기다 대고 좋은 얘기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무조건 힘이야. 야, 핵무기로 죽여버릴게. 어? 야, 너희들 까불지 마, 죽어. 야, 현무 그냥 날려버린다. 베이징 너 거기 산사태인가 뭔가 다 폭파시켜버린다. 그냥 쭉쭉쭉쭉 얘기해도 돼. 중국이라든지 러시아, 북한은 절대로 약한 해주고 제스처를, 온화한 제스처를 쳤다 해서 그 사람들이 아유 우리 동포라고 그러고 아 우리 뭐 헬멧? 절 천만의 말씀이야. 오히려 강하게 해야, 강하게 해야 대접받는다. 이걸 명심한 하기, 하자는 의미에서 영상 올렸습니다.